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말씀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죠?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니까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한 장로님을 뵀는데 눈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으셨어요. 새벽에도 보이고 저녁에도 보이시는 분이시거든요. 저녁에는 하만나 기도회, 새벽에는 새벽 찬양대, 또 주간에는 또 주간에 업무 보시니까 얼마나 피곤하시겠어요? 여러분, 인생도 신앙도 마라톤입니다. 건강 꼭 챙기셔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옆에서 성실하게 잘 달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최근에 건강 때문에 헬스장을 다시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어요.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만나라는 저희 교회 절기가 시작됐잖아요. 그래서 하만나가 시작되면 건강에 더 신경을 써야 되니까 하만나 시작하면 다녀야지 그랬는데 등록을 안 하고 있었어요. 등록을 안 하고 있었는데 수요일에 깨톡하고 왔어요. 일단 보니까 그 헬스장 오픈 1주년 감사 이벤트를 한대요. 그래서 등록하면 서비스로 주는 게 많대요. 하나님이 나 가라고 이벤트도 열어주시고 나 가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어제였지요. 어제 새벽에 제가 설교를 하는데 장기침을 좀 많이 했잖아요. 그죠? 장기침을 많이 해서 어제 예배 마치고 권사님들 이제 모셔다 드리려고 운행 나가려고 하는데 깨똑하고 깨톡이 왔어요. 보니까 설교 중 장기침이 심하던데 건강관리를 잘하시기 바랍니다. 저녁 늦게 라면 주식은 맛은 좋지만 몸에는 해로운 것 알지요? 라고 누가 깨톡을 보내셨을까요? 담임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그렇게 톡을 보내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저는 이걸 갓카오톡이라고 불러요. 앞에 갓은 하나님. 하나님이 매일 저에게 이렇게 카톡을 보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제가 잘 못 알아듣고 있으니까 계속 사람을 붙여주시고 알게 하시는 것이죠. 등록을 차일피일 미루고 있으니까 헬스장 이벤트도 열어주시고 또 그래도 안 하니까 담임 목사님 통해서 이렇게 문자를 주셔가지고 건강관리 잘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응답을 받고 어떻게 했을까요? 권사님들 모셔다 드리고 그 길로 가서 등록했어요. 가끔 잘 다니고 있다고 소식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거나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지요. 그런 어리석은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참아주시고 한 번, 두 번, 또 알아들을 때까지 계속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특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변곡점에서 더 강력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큰 사고가 있었다든지 아니면 큰 일을 마쳤다든지 새 생명이 태어난다든지 아니면 세례를 받는다든지 하는 그 삶의 순간들에 하나님께서 그곳에 강렬하게 임재하셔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요. 오늘 열왕기상 9장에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강렬하게 임재하셔서 응답하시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1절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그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1절은 없어도 되는 문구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전에 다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6장 14절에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열왕기상 7장 1절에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이미 다 준공하고 그 내용을 말했던 것을 오늘 본문 1절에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지금 시점은 그때 완공된 이후로 좀 멀리 떨어져 있어요. 몇 년 정도 지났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몇 년 정도 상당히 시간이 지난 후에 지금에 와서 이것을 다 마친 그때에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절기의 축제의식을 끝낸 바로 그때가 하나님께서 강렬하게 임재하시는 순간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여러분, 교회력이라고 들어보셨지요? 교회는 절기마다 우리가 지켜야 될 것들에 대해서 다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교회력이 있습니다. 교회력에 따라서 우리가 절기를 지키는 것은 그냥 그 날짜가 되니까, 그 시간이 되니까 그러려니 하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보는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일치되는 때가 바로 그 절기입니다.
그래서 그 절기를 우리가 잘 지켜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절기를 뭐 지키니 안 지키니 며칠에 지키니 이렇게 율법적인 것들에 매이라는 뜻이 아니고 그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실는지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우리가 보기에는 성전 건축과 왕궁 건축은 이전에 이미 다 완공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은 절기에 맞춰서 솔로몬이 설교하고 기도하고 축복하는 그 예배를 마치고 나서 14일간 하나님 앞에서 온 이스라엘과 기뻐하며 절기를 지킨 후에 그 다음에 오늘 1절에서 모든 것이 완공되었다라고 보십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1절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이 맞춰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보다 분명하고 명백한 응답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처음 기브아에서 통치를 시작할 때 꿈 또는 환상 가운데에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그때와 마찬가지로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을 간절하게 구하고 있는 기도의 제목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이 절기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어떤 절기지요? <laughs> 그렇죠. 저희는 하만나, 부활절, 사순절 이렇게 다 같이 오고 있지요. 어린 자녀와 부모님들은 교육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순절 기간 채우다를 진행하고 계실 것입니다. 성실하게 그것을 하세요. 단어도 적으시고 거기에 기도도 하시고 자녀들과 함께 기도하시고, 어린 자녀가 없으시다면 여러분 다음 주간에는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가 진행됩니다. 그러면 거기에 성실하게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저희 교회 절기 하만나가 진행되고 있지요. 하만나에 성실하게 참여하세요. 그게 바로 경건의 훈련이고 어제 말씀드린 신앙적인 실력을 쌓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시편 37편에 말하는 땅에 머무는 동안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는 것입니다. 우리가 땅에 머무는 동안 어떻게 하늘의 것을 쌓느냐, 그것은 성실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성실함으로 신앙을 잘 키워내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 응답을 받고 솔로몬이 행하는 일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참 많은 건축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성전 건축을 누가 많이 준비했습니까? 다윗이 많이 준비했습니다. 다윗이 꿈을 꿨고 다윗이 하고 싶어서 열망이 가득 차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어떡하지요? 막으셨습니다. 그래서 준비는 다 했어요. 내가 성전은 건축하지는 못하지만 이 열심으로 성전 건축할 모든 것을 준비하리라. 그럼 여러분, 다윗이 재료만 준비했을까요? 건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누구죠?
건축가지요. 물론 재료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건축가가 그 재료를 어떻게 쓰느냐가 가장 중요하지요. 그 공사를 진행하는 그 건축자, 시행자를 다윗이 얼마나 준비시켰겠습니까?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다윗은 지략가예요. 굉장히 똑똑합니다. 지혜의 왕 솔로몬이 다른 곳에서 온 게 아니라 다윗의 피를 통해서 오잖아요. 다윗은 그 모든 것을 꿰뚫어 보고 있는 거지요. 이 솔로몬에게 다윗이 얼마나 많이 가르쳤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막으시고 그것을 네 아들을 통해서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후에 다윗이 뭐 했을까요? 그럼 이 중에 건축가가 있다. 그러면 그 아들들을 유심히 살펴봤겠지요. 그리고 솔로몬은 건축에 대한 천부적인 재능을 발견하고 솔로몬의 머리와 손이 건축으로 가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견하고 건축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이 솔로몬에게 계속 가르쳤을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에 가면 솔로몬이 지은 시편이 딱 두 개가 있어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기억 안 나시죠? 성경 공부를 하면 여러분 이럴 때 써야 돼요. 성경 공부를 하면 아, 그래서 솔로몬이 그런 시를 지었구나가 돼야지, 연결돼야지 성경 공부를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솔로몬의 시편이 72편 그리고 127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릴 때 아, 솔로몬이 7이 하는 거니까 7, 2, 그리고 7, 2를 거꾸로 하면 아, 1, 2, 7. 그래서 72편과 127편 딱 두 개만 솔로몬이 지었는데 그 중에 127편이 성전에 올라가는 그 노래로 시작이 어떻게 되냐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라고 시작됩니다. 여러분 어떤 느낌이세요? 그렇죠. 다윗이 그 열심이 있었는데 짓지 못했잖아요. 여호와께서 짓지 않으시니까 중단되는 거예요. 다윗에게 잘 배운 솔로몬이 이런 성전에 바치는 노래를 짓게 된 것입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에게 배운 대로 건축을 굉장히 올바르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게 진행합니다. 그거를 오늘 본문의 건축하는 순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무엇부터 건축을 했지요? 네, 성전을 먼저 건축하였습니다. 자, 건축가의 관점에서 보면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기초공사. <laughs> 네네. <laughs> 조용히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건축가에게 있어서 기초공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탑을 높게 쌓으면 쌓으려 할수록 어디를 많이 파죠? 아래를 많이 팝니다. 그러니까 높은 건물일수록 아래를 많이 파서 이 기초가 튼튼해야지 건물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을 솔로몬은 무엇이라고 생각했을까요? 경건입니다. 맞습니다. 교회입니다. 성전입니다. 그 성전을 가장 먼저 건축을 합니다. 모든 것들을 건축하기 위해서 그 파운데이션이, 그 기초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집을 가장 먼저 건축하고 그 다음에 무엇을 건축합니까? 자기에게 맡겨주신 이스라엘을 잘 이끌어야 되는 그 사명으로 인하여 궁전을 건축합니다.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는 궁궐을 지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무엇을 짓습니까? 어제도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해 주셨지요. 가정. 우리가 하는 거의 모든 일들은 남들이 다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가정에서 아버지라는 존재, 어머니라는 존재는 이 아이에게 있어서 대체할 수 없는 자리죠. 그래서 이 가정을 잘 지키기 위해서 뭘 만듭니까? 아내를 위한 궁전을 만듭니다. 그런 다음에 시청 또는 집회 장소라고 할 수 있는 밀로를 건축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경험한 하나님을 나눌 수 있는 곳, 그곳이 밀로입니다. 그런 다음에 왕성 예루살렘의 성벽을 축조합니다. 이제 점차적으로 갖추어지고 있으니 외부로부터 침입이 없을 수 있도록, 이것을 잘 보호할 수 있도록 성벽을 축조합니다. 그리고 그런 다음에야 지방의 요충지들을 손보게 됩니다. 하솔 그리고 므깃도가 그런 곳이었는데 이곳이 예전에는 굉장히 잘 나가던 곳이었는데 지금 이제 수도가 이전되거나 아니면 중요한 거점들이 이전되면서 퇴락해서 요새화되어 있지 못한 성읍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읍들의 중요성을 이 솔로몬이 봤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곳들을 손봐서 강력한 요새로 탈바꿈시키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솔로몬이 게셀을 건축하였는데 이런 것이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부분이에요. 이 게셀은 어떤 곳이냐면 이곳은 솔로몬이 쳐들어가서 뺏은 곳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여호수아부터 정복전쟁을 쭉 하는데 정복되지 않은 땅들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어떤 땅들이죠? 그렇죠. 그곳에 거하는 가나안인이 굉장히 강력하거나 아니면 그곳의 지형, 산세가 험하여서 정복하지 못한 경우들입니다. 그런데 이 게셀이라는 지역은 가나안인의 수중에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 무슨 뜻이죠? 이곳이 너무 강력해서 다윗조차 그곳을 점령하지 못한 곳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가 얼마나 센지 아시겠죠? 근데 솔로몬은 우리가 다 알기로 그렇게 호전적인 왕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전쟁으로 이곳을 정복하고 이곳을 하나님의 땅으로 바꿀 수 없었습니다. 근데 누구를 사용하시지요? 하나님께서 바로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바로가 가나안인 그들을 물리치고 이걸 누구에게 주죠? 솔로몬의 아내로 있던 자기 딸에게 줘요. 그러면 누구께 되죠? 솔로몬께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뺏어서 네가 네 아비 다윗과 같이 호전적이지 않으니까 내가 이런 식으로 너에게 다시 이 땅을 수복하게 해주겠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섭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전쟁을 좋아한 애굽왕을 통해서 그가 건축할 수 있도록 그 성읍들을 싹 비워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솔로몬은 기쁨을 위해서 레바논의 건축을 진행을 합니다. 본문에는 자세히 안 나와 있지만 레바논의 수렵이나 오락들을 위한 건축들이었을 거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도 여러분 레바논 건축물 쳐보시면 범상치 않은 건물들이 사진에 떠요. 그 뜻이 무엇이냐면 예전부터 이 건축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곳입니다. 레바논 하면 뭐가 떠오르시죠, 여러분? 아, 그렇죠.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이십니다. <laughs> 레바논 하면 백향목이 떠오르시죠. 건축으로 굉장히 예전부터 그 백향목으로 인해서 굉장히 뛰어났던 곳입니다. 그곳에 이 수렵이나 기쁨, 유흥거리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레바논에 건축을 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경건으로 시작하고 가장 아래 경건, 교회를 두고 그 다음에 유익으로 진행이 됩니다. 나라를, 이웃을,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 가정을 유익하게 하고 자기 자신에게 유익하게 되는 것들을 가운데에 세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쁨이라는 것은 맨 나중에 돌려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의 다윗의 가르침에 따라서 건축하고 있는 업적에서 보여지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해서 성실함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고 여러분들의 삶이 경건으로 시작해서 모두에게 유익이 되게 하고 기쁨으로 끝을 맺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길게 봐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될 수 있지만 오늘 하루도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새벽 예배로 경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실 때에 여러분들 자신에게도 유익하고 모든 이웃 주변 분들에게도 유익한 그런 시간을 보내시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 아, 내가 오늘 하루를 기쁘게 살았구나, 기쁨으로 끝을 맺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니 참 감사드립니다. 항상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고 모든 일들이 다 우연이 아니라 필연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섭리해 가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가장 기초적인 것이 경건에서부터 시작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경건하게 시작하여서 나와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그 마지막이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받으시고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합니다. 우리를 유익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